제가 계정을 지름길 한 박사를 못 찾고 들어가서 새로 핸드폰을 바꿔가지고 골프 한박사 골프 지름길로 다시 이거를 하는데요. 아마추어 주말 골퍼나 일반 골퍼들이 가장 손쉽고 초보 때 중급까지 가장 실수를 안 하고 가장 잘 칠 수 있는 방법이 이 왼어깨로 가서 우향우 해가지고 팔 펴가지고 이 내리는, 왼어깨로 가서 오른팔로 허리까지 내리는 이 샷이 가장 좋습니다. 다른 샷을 가리키는 프로분들 있잖아요. 좋죠. 근데 그거를 따라 하면은 아마추어는 5년에서 10년 가야 돼요. 제가 아는 상식에. 그분들이 잘못된 거 아니에요. 그게 원칙 정상이에요. 근데 아마추어는 그만큼 시간이 없고 이상하게 뭐 하다 보면 잘 안 됩니다. 일주일에 3번 가면 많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마추어는 우향우해서 여기까지 내리는 거, 우향우 해가지고 내리는 거, 이 샷이 가장 편하고 좋아요. 단 이 샷을 하기 위해서는 공이 내 앞에 있어요. 그쵸? 내 앞에 있으니까는 중심이 앞에 있어야 됩니다. 중심이 뒤에 있으면 이 샷도 힘들어져요. 아주 간결하고 가장 필드 나가던 뭐 스크린에서 치던, 스크린에서 치면 훨씬 잘 맞겠죠? 그래서 잘 보세요. 중심 앞에 주고 그냥 이렇게 치면 돼요. 앞에 주고 그냥 앞에 주고 그냥 치면 돼요. 앞에 주고 가운데로. 이 샷을 뭐 뒷땅 난다, top ball 난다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중간 앞에 주고 그냥 앞에 주고 치면은 무조건 볼이 맞게 돼 있어요. 앞에 주고 가장 아마추어가 가장 좋은 샷이 우향우에서 내리는 샷이에요. 근데 어디로 쳐요? 가운데로. 드라이버 볼이 여기 있죠? 가운데로 던지면 알아서 채가 맞고 갑니다. 우드는 공 하나 옆에 있죠? 두 개나. 그러면 가운데다 던진다 그러면 알아서. 그래서 골프는 쓸어쳐라 찍어쳐라 그러면 그 잘못된 상식이에요. 짧으니까 찍히는 거고 기니까 쓸리는 거예요. 골프는 이렇게 배워야 됩니다. 배우는 게 아니라 다른 분들한테 오래오래 배울 수도 있죠. 저한테 배우라는 게 아니라 이런 생각을 갖고 골프를 치면은 아주 아마추어 쉬워요. 우향우 내리면, 왜냐면 공간, 팔이 가는 공간이 몸에서 편해야 돼요. 팔이 가는 공간이. 그래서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거기서 보시면은 어깨가 가야 됩니다. 어깨가 가야 이게 공간이 생기는데 아마추어들은 팔이 가서 붙어요. 팔이 가서. 그러면 자기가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몸을 쓰고 이상한 짓을 하기 때문에 골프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지금 가르쳐 주는 거는 우향우해서 내리는데 어디다 내려? 그냥 다 잊어먹고, 예, 다 잊어먹고 가운데다 내리시면 돼요. 가운데다가. 가운데다가. 그러면은 굉장히 편해요. 아셨죠?